야, 끔찍하다, 끔찍해. 아니, 저게 어떻게 말이 돼? 오, 뭐야. 겁나 무서워. 덥슨데? 전직을 한번 봐. 아드레스티아. 아드레스티아. 어려운데? 원하는 맵 고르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 기대된다.
자, 마구마구 빼앗아 버리자, 니샤!
할 수 있다. 가자. 오, 야, 무서워. 어딨지? 선타를 잡아야 돼. 선타, 선타, 선타. 내가 선타를 빨리 잡아야 돼. 이쪽이네. 와. 오우, 씨. 검기 왜 이렇게 아파. 오케이, 한 대 맞춰주고.
내가 운명 따위에 매달리는 거 난 좀 아니라고 보거든.
빼빼빼. 오, 뭐야, 왜 맞아? 어, 야야. 오케이, 빼고. 좀 많이 아프네요. 싱싱이 출동! 오케이, 됐다. 지금!
내가 해주지.
아이! 와, 슈아였어.
한 번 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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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파 당했어요.
한 번 더.
어씨. 아, 이분 Chasing Prey 있으면 나 끝나. Chasing Prey 저거 추격 그거잖아.
어딜 보고 있는 거지?
아, 슈아가 미쳤어. 그렇다면 출동! 아!
도망칠 수 없을 텐데. 한 번 더.
아, 아드 너무 세.
내가 나서서 부숴주겠어.
아야야야야야야, 아파. 그거요? 기분 탓 아닐. 와, 이렇게 끝내려고.
작전상 후퇴다.
오케이, 좋아.
니샤, 니샤, 저기 봐. 쟤는 얼마나 버틸 것 같아?
덤벼. 이번에 충분하게 내가 이길 수 있다. 아씨, 캐치를 했어야 됐는데 캐치를.
어딜 보고 있는 거지?
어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아니, 캐치를 해도.
내가 상대해주지.
굴레 따위 내가 나서서 부숴주겠어.
안 돼!
숨을 곳은 없어.
스킬을 잘못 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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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제시플레이.
아, 벽 당했는데?
작전상
야, 너무. 이분 무기가 뭐였는? 아, 아픈 이유가 있었구나. 아니요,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이분이 제일 빨리 끝내셨는데요, 지금? 야, 제일 빨리 끝냈어, 지금까지? 아니, 진짜. 저희 덥수 구간에서 보지 맙시다. 만나지 맙시다. 만나지 맙시다. 만나기 싫어. 이런 분들 만나기 싫어요, 저. 무서워요. 합법적으로 저격 열 테니까 한번 나중에 들어오세요, 나중에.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3판 2선. 나가! 다음부터는 그런 거 들고 오지 마! 나가! 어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번 봐야겠다. 로아네?
흥미로워.
오케이. 드렸고요. 맵 고르시고, 맵 안 고르실 필요 없으면 이걸로 그대로 해도 되고, 원하시는 맵 고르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저런 분들이 좀 악랄하게 플레이하는 좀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플레이어 보면은. 이 맵은 페이터? 아니, 프리나우? 아니네? 전혀 다른 곳이 나왔네?
전화부적 라비와 니샤.
근데 여기는 어느 지역일까? 그냥 단순히 대전 맵인가? 아씨. 어? 오. 와, 뭐야 저거. 그렇다면 아, 아씨. 헛차! 헛차! 아야, 씨. 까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삐삐 출발! 아, 마나 모으네. 마나 모으게 둘 순 없.
나의 세계 어둠이
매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볼만해, 해볼만해, 해볼만해. 아, 뭐야, 뭐야, 뭐야. 못 깔아놨어.
나와라! 너 말 다 했어? 라비랑 시합이야!
아, 어디가!
으쌰 으쌰!
<laughs> 톡? 톡? 뭐야 저거 뭐야? 뭘 깔았는데? 뭐야, 못 깔아둔 거야? 자, 뭔가 더 하실 수 있나요? 저거 들어와, 들어와! 발사해봐! 아씨. 이거 근데 아, 경직 판정이구나 이거. 와, 이거 생각보다 세구나. 근데 좀 스킬을 파악해야겠어 내가 오히려. 생각보다 아프진 않거든요? 슝! 포대로 죽여주마. 오케이.
인정할 수 없어. 내 연구가 엉망진창으로
근데 생각보다 아프진 않은데? 오케이, 1대0.
하하하! 전화부적 라비와 니샤 등장! 나와라!
뭐야 방금 뭐야? 어씨. 이거 방금 뭔 command예요 방금 저거? 아, 오케이, 뭔지 알겠어. 아씨. 촉! 아! 됐어, 어떻게 쓰는지 알겠어 이제.
사람
뭐야, 황금나무 엘든링이다.
알고 있어?
아!
애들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
둘 다 frozen이어서 느린 거 봐. 괜찮아요, 이 정도는 안 아파. 아씨. 아! 어? 내려갔는데? 지금이야! 아우 느려 씨. 아유 씨. 어? 아니야, 회픽 있어, 회픽 있어, 회픽 있어.
플루비아 아우레아.
아! 어? <laughs> 생각보다 범위가 짧은데 저거? 블록버스터! 가자!
오케이, 맞았어! 발사! 오, 피 차는 거 봐, 저거. 저거 은근 delay 기구나. 저거 나 몰랐어요. 블록버스터 쓸걸 그러면 차근히.
알고 있어? 현자의 가진 위험한 가능성을
화려하게 폭발시켜보자고.
아! 와, 질센 거 봐. 슝! 출발! 오, 피했죠? 포대는 이렇게 쓰는 거다! 네. 당당하게 한번 가볼까? 예, 이분에 대한 예의가 아니니까. 달려! 아씨. 달려! 와, 아깝다. 스트라이크 가능했는데. 스트라이크! 아까운데? 일로와!
인정할 수 없어. 네.
<laughs> 아, 이 맛에 대전하지.
역시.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근데 어떻게 싱싱이 저게 안 터지냐? 마지막에. 와, 딱 거리 잘 맞게 맞췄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다. 마지막은 그래도 이겨줘야지, 이렇게 한 번쯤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대전할 때 우리 3판 2선은 너무 짧죠? 그쵸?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도 좀 짧죠? 5판에서 7판 정도 어떤 것 같아요? 다음에 할 때는?